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강사 손정입니다. 오늘은 김영하 작가의 여행의 이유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책은 워낙 많이 팔렸고 많은 분들이 소개를 했겠죠. 그러니까 저도 굳이 이 내용을 다 소개할 필요는 없고, 저는 김영하 작가가 이 글을 쓰면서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글을 구성했는지, 어떤 의식으로 이 책을 썼는지를 한번 작가의 생각을 한번 글쓰기 관점에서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말 그대로 여행의 이유예요. 김영하 작가가 여행을 워낙 좋아하는데 그 여행을 갈 때, 아, 나는 이런 목적으로 이번 여행을 갈 거야 라고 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여행을 갔다 와 보니까 그때 그 여행은 나에게 뜻밖의 이러한 좋은 결과를 갖다 주었더라. 이런 것들을 쓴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여행을 하는 이유는 이거다. 그거를 총 1장부터 9장까지 9개의 주제로 써놨고요. 9개 주제 속에 또다시 한 3, 4개 정도의 소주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1장 추방과 멀미라는 1장의 두 번째 소재 얘를 가지고 이분이 글을 어떻게 썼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1의 1장은 뭐냐 하면, 김영하 작가가 소설을 쓰기 위해서 처음에는 중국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가요. 갔는데 도착하자마자 자기가 이제 깜빡하고 비자를 안 받아온 거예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한국으로 바로 추방돼요. 그리고는 이제 중국으로 비자를 받아서 다시 가지 않아요. 그냥 한국에 있어요. 그리고서는 한국에서 이제 소설을 쓰죠. 그러니까 처음에 자기의 목적은 중국에 한 달 동안 머물면서 소설을 한 편 써오겠다 이러고 갔는데 전혀 뜻밖으로 추방이 되죠. 그게 이제 1의 1장이에요. 그럼 1의 2장은 뭐냐 하면 <clears throat> 1의 2장을 읽다 보면 이걸 알 수 있어요. 1의 1장이 사실상 1의 2장의 도입이다. 그래서 1의 1장에서 자신이 중국에 가서 자신의 전혀 목적과는 완전 다르게 추방을 당하는 그런 거를 1장 1의 1에다가 딱 배치를 해요. 그리고 1의 2장은 뜬금없이 뭘로 시작하냐 하면, 제가 여기 써놨는데요. 마르코 폴로 얘기를 시작해요. 그러니까 마르코 폴로가 원래는 이제 돈을 벌려고 동방으로 왔지만 자기의 뜻과는 전혀 다르게 여기저기 여행하고 중국의 그 원나라의 신하로도 잠깐 있잖아요. 그러면서 나중에 세계 여러 나라의 문물을 보고 익히고 와서 뭘 써요? 동방견문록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마르코 폴로는 돈을 번다는 목적으로 여행을 떠났지만 결국은 돌아와서는 새로운 문물을 익히고 문화를 알아서 책을 남기는 전혀 다른 목적을 달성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얘기 다음에 이제 이분이 뭘 쓰냐 하면 그런 식으로 마르코 폴로를 처음에 딱 제시를 한 다음에 마르코 폴로와 비슷하게 전혀 다르게 여행이나 어떤 인간이 추구하는 바와 전혀 다르게 뭔가를 달성한 세 가지 사례를 추가로 제시를 해요. 그게 뭐냐 하면 이제 길가메시. 길가메시는 영생의 비결을 추구했지만 인생의 참뜻을 얻었다. 이런 얘기를 써놓고요. 그 다음에 오디세우스는 이제 승리와 무사귀환을 추구했지만 결국은 영웅도 한갓 인간에 불과함을 깨닫는다. 이렇게 제시하고요. 세 번째, 영화 스탠바이 웬디의 주인공은 시나리오 당선을 꿈꿨지만 결국은 가족과 사회에 자신이 받아들여지는 것, 이거를 얻어서 온다. 요렇게 이제 1회 2장을 내용을 쫙 구성을 해요. 그러니까 앞에는 사례죠. 그리고 나서는 중반부에 뭘 하냐 하면 이제 정의. 그러니까 외면적 목표와 내면적 목표라는 작가 자기 나름의 정의를 거기다가 딱 배치를 해놔요. 그래서 외면적 목표는 인간이 드러내놓고 추구하는 목표고, 내면적 목표는 우리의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목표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분이 하고 싶은 말은 그거죠. 모든 인간들이 사실 삶이 자기 뜻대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된다는 건 외면적 목표를 추구하지만 그걸 곧이곧대로 달성하는 사람은 사실상 드물다는 거예요. 근데 인생을 살다 보면 결국은 외면적 목표뿐만 아니라 뭔가를 달성하잖아요, 우리는. 그게 알고 보면은 무의식에 있었던 우리의 내면적 목표다. 그 얘기를 해요. 그러면 외면적 목표를 달성 못했다고 내면적 목표를 달성했다고 우리는 불행하냐? 아니라는 거예요. 외적인 거를 잃어버리고 전혀 뜻하지 않았던 무의식 속에 있는 목표를 달성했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또 살기도 한다. 또 살아야 한다. 그 얘기를 이분은 1회 2장에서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얘기를 하려고 추가적으로 이제 사례를 하나 딱 더 넣어요. 뭘 넣느냐 하면 미국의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 사례를 넣는데, 미국의 1년에 드래프트 돼서 그 프로야구단에 선발되는 선수가 이제 몇천 명 되겠죠. 그래서 11년간, 최근 11년간 미국 프로야구에 선발된 대학교 선수가 17,925명인데 조사를 해보니까 그 중에 7.4%인 1,326명만 메이저리그 땅을 밟아봤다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거의 90%가 넘는 사람은 마이너리그로 선수를 은퇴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의 다 외면적인 목표는 메이저리그 선수였을 거 아니에요. 근데 90% 이상이 자기의 목표를 달성 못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불행하냐? 아니라는 거예요. 찾아보니까 그 마이너리그 내에서도 또 뭐 나중에 코치가 되기도 하고 또 다른 직업으로 가서 살기도 하고 겉으로 보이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지만 알고 보니까 다들 결국은 또 행복하게 살더라. 그 얘기를 이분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1회 1장에서 이제 중국에서 추방된 나를 딱 배치한 다음에 1회 2장에서는 이제 마르코 폴로 얘기, 그 다음에 뭐 길가메시 얘기 쭉 한 다음에 외면적 목표와 내면적 목표를 정의를 딱 해주고 그거를 다시 한번 확실하게 뒷받침하기 위해서 마이너리그 얘기를 딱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결론은 그럼 뭐겠어요? 자기 얘기죠. 자기의 중국 얘기를 하는 거죠. 결론 1회 2장의 중국은 그 1회 2장의 결론은 이건 거예요. 자기도 중국에 가서 글을 쓰려고 갔지만 하루 만에 추방당했다. 그럼 그렇다고 내가 불행하냐? 내가 원래 목표인 소설을 못 썼냐? 아니다. 한국에서 그냥 한 달 만에 소설을 하나 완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이렇다는 거예요. 인생은 뜻밖일 때가 더 많다. 그게 원래 더 그렇다는 거예요. 계획대로 되는 것보다 뜻밖일 때가 더 많은데 어떻게 알고 보면 그 뜻밖인 게 우리의 무의식에 있었던 어떤 목표가 아닐까? 근데 그게 달성되면 그걸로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 또 행복해야 된다. 그 얘기를 이분은 1장 전체에서 또 집중적으로는 1회 2장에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을 하려고 1회 1장에서 자기 경험을 딱 배치하고 1회 2장에서는 논리적으로 이제 사례, 정의, 사례, 주장 이렇게 딱 글을 쓴 거예요. 읽어보면 이분이 아주 많은 고뇌를 했고 또 여러 책을 읽었고 읽은 책에서 의미를 부여했고 작가의 고뇌가 느껴집니다. 이런 느낌으로 글을 읽어보시면 책을 통해서 지혜도 얻고 작가의 의식의 흐름도 따라가서 작가를 공감하기도 하고 그 모든 걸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김영하 작가의 여행의 이유 해봤습니다. 책 읽어주는 강사 구독하시고 다음 주에는 또 이런 방식으로 다른 작가의 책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